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본 상식에 자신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는 몰라도 나이 조금 먹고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기본 상식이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뭐 남들보다 월등한 기본 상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알아도 뭐 그렇게까지 유용하진 않고 그다지 쓸모가 있지도 않지만 주변인들한테 오! 너 그런 것도 알아? 하게 되는 허세 부리기 좋은 상식, 지금부터 제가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스마트폰 셀카 앱 중에 b612라는 앱 들어보셨을 겁니다. 최근에 스노우 같은 앱도 많이 나왔지만 저는 너무 과하게 제 얼굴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앱들은 좀 싫어가지고 이 b612를 자주 애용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버즈 노래 중에도 b612라는 곡이 있는데 이 b612 이게 대체 뭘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b612라는 거는 행성 이름입니다. 이게 어떤 행성이냐고요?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실 생텍쥐베리라는 작가의 어린 왕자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거기서 어린 왕자가 사는 아주 작은 행성 이름이 바로 b612입니다. 갑자기 의미가 뭔지도 몰랐던 앱 이름이 좀 느낌 있어 보이시죠? 근데 이게 또 허세 부릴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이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주변에 계신 분들은 이 b612 앱을 안 쓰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셔가지고 야, 너 혹시 이 앱 알아? 되게 과하지 않게 예쁘게 나온다? 찰칵 찰칵 하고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러고서는 어때? 진짜 잘 나오지? 이 앱 이름이 b612야 하고 상대방을 쏘아 죽일 듯이 쳐다보세요. 이 앱 이름이 뭔지 궁금해하라고 텔레파시를 계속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뭐 앱 이름이 조금 특이하다 하자마자 기관총 쏘듯이 그냥 와다다다다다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게 설명해 주시고 나면은 여러분들의 유식한 이미지 그냥 깔끔하게 완성됩니다. 자, 두 번째 재미난 상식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홍차나 녹차 좋아하시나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홍차에도 카페인이 있고 녹차에도 카페인이 있어요. 차에는 다 카페인이 있나? 카페인이 이렇게 흔한 물질이었나? 싶으시죠? 여러분, 세상에는 차나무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뭔가 목적성이 굉장히 확실한 나무 이름이죠. 이 차나무의 잎 색깔은 녹색이고요. 이 잎을 따다가 맷돌 같은 돌을 뜨겁게 달궈서 때밀듯이 굴려줍니다. 이거를 덖는다 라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덮어서 수분을 다 날려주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로 녹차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참 쉽죠? 근데 그 나무에서 잎을 따서 덮기 전에 한번 발효를 시켜줍니다. 그럼 그 잎이 발효가 되면서 색깔이 검게 변하거든요. 그 검게 변한 잎을 덮어주면 뭐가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홍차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은 녹차랑 홍차의 사이, 발효를 반만 시키면 여러분들한테는 좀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우롱차라는 차가 됩니다. 사실 그러니까 녹차, 홍차, 우롱차 이렇게 세 개는 다 형제인 거예요. 그래서 당연하게 이 셋 다 카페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자면은 동양에서는 홍차를 우려낸 물 색깔이 빨갛다 라고 해서 홍차라고 부르고요. 서양에서는 물에 우리기 전에 잎 색깔이 검다라고 해서 블랙 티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친구랑 카페를 가가지고 친구분이 메뉴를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옆에서 오늘은 커피 말고 카페인이 들어있는 차를 한번 마셔보는 것은 어때? 하하하하 이렇게 하시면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풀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원래 오늘 상식을 한 10가지 정도 준비를 했는데 이게 찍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핵노잼이 되는 것 같고 찍는 와중에 저도 좀 졸 뻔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나머지는 나중에 영상 소재 없을 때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잘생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